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는 집에 어, 꼬꼬 닭 보러 왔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 닭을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아는 지인분께서 이 닭 농장을 하시는데 염소랑 닭이랑 같이 키우십니다. 미소 견학 삼아 방학이고 해서 아침 일찍 음, 요 닭 농장에 와서 지금 이 아이들 지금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십 마리 정도 되는데요. 혼자서 이거 다 키우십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올겨울에 한 열대 마리가 얼어 죽었답니다. 올, 올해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웠잖아요. 굉장히 깨끗하게 청결하게 해놓습니다. 아우, 막 똥 한 개 없어요. 혼자서 이렇게 키우십니다. 바닥도 얼마나 깨끗한가. 다 키우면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얼마나 깨끗하게 청결하게 했는가 냄새 한 개 안 나요. 네, 지금 저 안에 알 놓고 있습니다. 사람이 와놓으니까 지금 경계한다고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하루에 한 두세 번은 막 이렇게 청소를 하신답니다. 그리고 닭 이 농장에 들어오니까 크게 냄새가 안 나요. 얼마나 깨끗하게 깔끔하게 해놨는가 냄새가 안 납니다. 원래 닭 농장에 오면 이 막 진짜 거름 냄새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근데 거름 냄새가 안 나요. 굉장히 이 바닥이 깨끗합니다. 물기 한 개 없고 똥 한 개 없어요. 저저기 저기 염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염소도 한 서른다섯 마리, 서른 마리 정도 키운다 하시더라고요. 어, 정말 닭들이 싱싱합니다. 지금 저 구석구석에 지금 알 놓는다고. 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저 알 놓는다고 앉았습니다. 지금 알 놓는 지금 시간이랍니다. 아, 닭이 근데 이렇게 냄새가 많이 안 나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닥이 되게 뽀송뽀송하게 깨끗합니다. 청소를 얼마나 참 열심히 하시는지. 우리 미소는 지금 저 염소한테 가가지고 염소에 지금 반해가지고 지금 염소, <laughs> 염소하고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오늘 아침 열 시, 네, 일요일 오늘 이십칠, 이십, 이십육 일 일요일 아침 열 시에 제가 아는 지인분 농장에, 닭 농장에 미소 데리고 견학 왔습니다. 염소도 있고요. 염소 보세요. 어, 염소 한번 비춰드릴까요, 여러분들?
어, 염소 큽니다. 아, 대단합니다. 참, 이, 이거 진짜 부지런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거 못하지요. 네, 이제 여기서 나는 알을 제가 사 먹기로 했습니다. 조금 비싸도 제가 시장 통해서 사 먹는 것보다는 요런 데서 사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제가 사 먹는다고 이야기해 놨습니다. 아, 저 지금 알 놓는다고 닭들이 지금. 자, 오늘 일월 이십육일 아침 열 시, 음, 아는 지인분 닭농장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한번 카메라를 비춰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어, <coughs> 주말 잘 보내시고 좋아요, 구독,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